먼저 이십오 평형은 십오억 삼천에서 십오억 오천, 삼십사 평형은 십구억 오천에서 이십일억 오천, 사십삼 평형은 이십오억에서 이십칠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. 여유로운 주환경을 누릴 수 있는 신촌숲 아이파크. 현재 평형별 조건별로 좋은 가격에 추천 물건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. 궁금하신 물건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. 다음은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.
먼저 교통편부터 보겠습니다. 신촌숲 아이파크는 경의중앙선 서강대역, 그리고 이 호선 신촌역, 육 호선 광흥창역, 그리고 대흥역까지 다양한 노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신촌숲 아이파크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. 단지와 이어지는 신수 어린이공원, 그리고 경의선 숲길, 한강변 산책까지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아주 좋은 힐링단지입니다. 다음은 신촌숲 아이파크에서 현대백화점 그리고 이마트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. 두 곳 모두 도보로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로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. 신촌숲 아이파크는 서강초등학교, 신수중학교, 광성중, 광성고등학교까지 초중고가 모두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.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.
신촌숲 아이파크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